단독명의 방식으로 종부세를 계산해 주세요 라고. 일반적으로는 공동명의가 더 유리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 공제율이 높은 경우에는 단독명의 방식으로 종부세를 계산하는 것이 공동명의보다 더 작아질 수 있고요.
이 정말 세금이라는 세계가 깊고 오묘한 것이구나 새삼 느끼게 됩니다.
네. 네.
네, 매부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려운 세금 얘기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주시는 우병탁 신한은행 부동산 투자자문센터 팀장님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사실 여러 이슈를 놓고 얘기를 나눌 건데요. 먼저 긴급한 현안 얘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촬영일 오늘은 십육 일인데요. 음, 오늘부터죠. 신청이 이번 달 삼십 일까지 주택 한 채를 가지신 분들이 공동이냐 단독이냐 명의를 놓고 종부세를 어떻게 낼 것인가 결정을 해야 되는 특례 신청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게 뭔지에 대해서부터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보통 공동명의를 하는 이유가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이걸 가르는 거잖아요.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단독 아니면 공동명의를 신청을 하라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측면이 있거든요. 어떻게 된 겁니까?
우선 종부세를 계산할 때 단독명의인 일 주택자는 십일억을 차감하고 공동명의인 일 주택자는 각자 계산을 하니까 육억씩, 그러니까 더하면 십이억을 차감하고 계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공동명의가 더 유리합니다.
그죠?
그런데 단독명의일 때는 나이와 보유기간에 따라서 고령자공제와 장기보유공제를 해주거든요. 이게 세액공제예요. 그래서 이 공제율이 높은 경우에는 단독명의 방식으로 종부세를 계산하는 것이 공동명의보다 더 작아질 수 있고요. 그래서 부부 공동명의이신 경우라면 이달 말까지 삼십 일까지 단독명의 방식으로 종부세를 계산해 주세요 라고 신청을 하시라고 안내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세액공제, 뭐 장기 보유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따져서 어떻게 보면 공동명의가 단독명의보다 유리해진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요걸 잘 따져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자세하게.
네, 우선 고령자공제는 만 육십 세부터 시작을 하게 돼요. 육십 세 이상 육십오 세 미만은 이십 퍼센트, 그리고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 미만은 삼십 퍼센트, 칠십 세 이상은 사십 퍼센트를 세액에서 공제하고요. 장기보유공제는 오 년 이상 십 년 미만은 이십 퍼센트, 네, 십 년에서 십오 년 미만은 사십 퍼센트, 십오 년 이상은 오십 퍼센트를 공제합니다. 여기서 공제의 한도가 있는데요. 둘을 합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만 공제가 되고요. 통상은 공제율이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경우, 즉 공동명의에 의해서 각각 육억씩 차감을 받는 것보다 어, 단독 명의로 십일억만 차감을 더 적게 받더라도 세액공제를 이렇게 받게 되면 종부세가 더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공동명의이신 분들은 단독명의 방식으로 신청을 하시는 것이 더 유리해지는 결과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복잡하네요. 네.
네, 계산을 좀 아무래도 해보셔야만 정확하게 좀 나올 거고요.
네.
네.
쉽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기본적으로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이 종부세 세액 계산 단독 명의로 계산했을 때, 신청을 했을 때, 그 다음에 공동명의로 했을 때 두 가지를 계산해 보시고, 어, 어느 쪽이 더 큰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신청하실 수 있도록, 네, 계산기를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주의하실 거는 이게 공동명의인 일 주택자는 단독명의 방식을 선택할 수 있지만 실제 명의가 단독명의이신 분들은 공동명의로 역으로 선택할 수는 없어요.
아, 네.
그래서 부부 공동명의이신 경우에만 이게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올해만 놓고 보면 그렇다고 쳐요. 뭐 근데 문제가 세금의 기준이 되는 공시가가 계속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면 이제 오르는 것까지 시뮬레이션을 넣어서 앞으로 내년 혹은 내후년에 어떻게 될지까지도 합리적으로 예측하려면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어, 매년 그 계속 해보실 수밖에는 없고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공시가격이 만약에 십일억 오천만 원이다.
음,
그러면 단독명의로 계산하는 신청 없이, 그러니까 공동명의에 의해서 각각 육억씩을 차감하게 되면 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동일한 지분일 때는 아예 종부세 대상이 안 됩니다.
그렇죠.
십이억이 안 되니까요.
음,
근데 단독명의 방식으로 신청을 하게 되면 많지는 않겠지만 십일억을 넘는 오천만 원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설사 받는다 하더라도 어, 종부세가 나오게 되거든요.
내긴 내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십일억 오천, 그러니까 십이억이 안 되는 상황이라면 따로 신청하실 필요가 없는 거고요.
네.
그런데 이제 내년에 공시가격이 가령 예를 들어서 한 십오, 이십 퍼센트 정도 인상이, 예, 예상이 된다. 그러면 공시가격이 십삼억 오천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 공동명의에 의한 종부세와 농특세가 약 각자 내시니까요. 이십삼만 오천 원 정도를 내시게 되고요. 합치면 사십칠만 원 정도를 내셔야 되는데, 만약에 내년에 단독명의 방식으로 신청을 하시게 된다면 팔십 퍼센트 공제를 받는다라고 하면 그 내셔야 되는 총세금이 이십만 오천으로 꽤 줄어듭니다.
음.
그래서 올해는 바꾸실 필요가 없지만 내년에는 또 단독 명의로 신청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 팔십 퍼센트 공제율이 어떤 때였죠? 아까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통상은 이제 나이와 그 다음에 보유기간에 따라서 틀린데 육십 세 혹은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한 십 년 정도 이상 보유를 하게 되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꽤 고령이시고 꽤 장기 보유한 경우에만 해당이 되긴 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꼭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단지에 따라서는, 가지고 계신 주택에 따라서는 한 육십이나 칠십 정도의 공제율일 때도 단독 명의에 의한 방식이 더 공동명의보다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음. 이 공제율을 따질 때 실거주는 감안하지 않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따로 감안하지는 않는데, 다만 이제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집이 있는 경우, 실질적으로는 이주택인 거죠. 근데 임대주택은 경우에 따라 조건에 따라서, 어, 없는 걸로 봐주는 경우가 종부세에서는 있는데, 이 경우에는 실거주 한 경우에만 또 이 방식을 선택할 수 있어서 집이 한 채가 아니라 등록한 임대주택이 있다든지, 뭐 가령 예를 들면 부수토지를, 어, 다른 세대원이 갖고 있다든지 이런 특수한 경우에는 단독명의 방식으로 신청을 또 할 수가 없어서 그 부분도 주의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까 잠깐 설명을 해주시긴 했는데 공동이나 단독을 매년 바꿔가면서 신청을 할 수 있는지 이것도 궁금하네요.
네, 기본적으로는 계속 바꿔서 신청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종부세 단독명의 계산 방식은, 어, 실제 명의 자체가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공동명의였다라고 하면 그 명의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계산, 종부세를 계산하는 방식만 바꿔달라고 신청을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매년 금액을 비교해서 신청하실 수 있고요.
네.
다만 통상의 경우에는 이 공제율이라고 하는 거는 나이하고 보유기간에 따라서 뒤로 갈수록 점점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한번 어느 특정 시점에서 공제율 때문에 단독 명의로 신청하는 것이 유리해지게 되면 그 이후에는 나이도 더 들고 보유기간도 더 늘어나게 될 거니까 쭉 단독 명의로 신청하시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유리해지기는 하겠죠.
네. 같은 집을 보유했을 때죠.
다만 그렇죠.
네.
근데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보유기간이 빠지게 되니까 다시 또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또 달라지죠? 네.
이 들으면 들을수록 이 정말 세금이라는 세계가 깊고 오묘한 것이구나 새삼 느끼게 됩니다.
네. 네, 어렵기는 하죠.
네. 다시 한번 좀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는데 그 웹사이트를 통해서 계산을 굉장히 직관적으로 쉽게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마련돼 있나요?
네, 이전에 처음 아주 예전부터 종부세 세액 계산기가 국세청 홈택스에서 이제 편, 납세자 편의를 위해서 제공이 되긴 했었는데, 이게 최근에 보니까 이전에 올라가 있던 계산, 종부세 계산기보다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어떤 방식에 의해서 단독명의일 때는 어떻게 공제가 되고 그다음에 공동명의일 때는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이전보다는 좀 더 쉽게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어서 꼭 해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처한 상황에 맞춰서 그냥 숫자만 입력하면 되게 나온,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나이하고 보유기간, 예, 이런 지분 비율 이런 것들을 집어넣으시면 두 개를 비교한 값이 한꺼번에 나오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부세 세금 관련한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